자, 얘들아, 우리 문제 읽는 거부터 같이 해볼 건데 가와 나는 둘 다 포도당 수용액이래. 포도당 수용액이라는 것 중에서 수용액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용매가 누구다?
물.
물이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근데 앞에 누가 붙었어? 포도당이 붙었으니까 포도당이 누구겠어? 용? 질인 거죠. 그래서 포도당이라는 용질과 물이라는 용매가 균일하게 섞인 용액 포도당 수용액이에요. 여기도 포도당이랑 물이 균일하게 섞여 있고 여기도 포도당이랑 물이 균일하게 섞여 있는데 그 농도, 걔네들의 비율이 다른 겁니다. 가는요, 용액의 농도를 퍼센트 농도로 알려줬어요. 그리고 용액에 대해 또 뭘 알려줬냐면 용액의 양을 부피 단위, 밀리리터 단위로 알려줬죠. 그래서 가는 용액의 퍼센트 농도와 용액의 부피를 밀리리터 단위로 각각 알려줬습니다. 나는요, 용액의 농도를 대문자 M, 몰농도 단위로 알려줬고요. 용액의 양을 부피, 밀리리터 단위로 알려줬습니다. 그럼 일단 누가 먼저 건드리기 쉽니, 얘들아? 얘는 퍼센트 농도인데 여기는 용액의 질량값을 알아야 되는데 용액의 부피 알려줬잖아요. 해서 우리는 일단 나수용액을 먼저 해석을 해봅니다. 나수용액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첫 번째 몰농도 알고 있어요. 두 번째 용액의 부피 알고 있어요. 그럼 누구 구할 수 있죠? 용질의 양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식은 보통 몰농도는 이와 같이 간단하게 사용, 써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몰농도 M은 용액의 부피 V분의 용질의 양 N이다 라고 써주는 경우가 있는데 나용액에 대해서 용액의 몰농도 알려줬고요. 나용액에 대해서 용액의 부피 알려줬으니까 우리는 용질의 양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공식 변환 한번 해볼 건데요. N은 M 곱하기 V와 같다라고 써줄 수 있는 거죠. 이 용액의 몰농도 얼마고? 영 점 일 몰농도고 용액의 부피 얼마니까? 이백 밀리리터니까 우리 이렇게 곱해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여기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몰농도 공식인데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를 누구 단위로? 리터 단위로 넣어줘야 된다 해서 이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영 점 이 리터라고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 용액 안에는 영 점 영이 몰의 용질이 녹아들어 있다라는 것을 구해줄 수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자료 해석이 되는 거고. 자, 이제 그러면 가용액 볼 건데요. 가용액은 퍼센트 농도예요. 퍼센트 농도는 용액의 양을 부피가 아니라 질량 단위로 표현해줘야 되는데 얘는 부피를 알려줬고요. 가용액의 밀도를 따로 알려줬습니다. 그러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우리 지난 시간 육 번 문제 풀 때도 용액의 밀도를 알고 부피를 알고 있으면 질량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공식 변환해서 한번 풀었거든. 밀도는 밀도 곱하기 부피가 용액의 질량이죠. 얘는 밀도가 일 점 영이 그램 per 밀리리터인데요. 부피가 이백 밀리리터예요. 이거 계산하시면 얘는 이백사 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용액의 질량이.
근데 얘들아, 우리 좀 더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 가의 밀도 일 점 영이 그램 per 밀리리터라는 값을 조금 더 자세히 볼 건데요. 이렇게 푸셔도 되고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 가의 밀도는요, 일 점 영이 그램 per 밀리리터예요. 야, 그램 per 밀리리터는 사실 분수 형태인데 우리가 조금 더 간단하게 나타내는 거니까 이렇게 표기할 수 있죠. 밀리리터 분의 그램입니다. 그럼 일 점 영이라는 것도 일분의 일 점 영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용액의 밀도가 의미하는 것은 이 용액 일 밀리리터는 일 점 영이 그램을 차지한다 라고 읽어줘도 되는 거예요. 그럼 비례식으로 어떻게 풀어주냐? 가용액은요, 일 점 영이 그램이 일 밀리리터를 차지합니다. 근데 저 가용액의 질량은 모르는데 저는 저 용액을 이백 밀리리터만큼 갖고 있어요.
백 밀리리터.
아, 백 밀리리터구나. 왜 백 밀리리터만큼 갖고 있어요? 그럼 여기 이백사 아니지 얘들아? 백이 그램이죠? 이백, 백 밀리리터만큼 갖고 있어요 라고 푸셔도 되죠. 그러면 어차피 용액의 밀도는 일 밀리리터가 일 점 영이 그램을 차지해? 그럼 그의 백 배인 백 밀리리터는 백이 그램을 차지한다 라고 비례식으로 풀어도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례식으로 푸는 것을 한 번 더 이따가 연습해 볼 거고, 그래서 W는 백이 그램이다 라는 것을 구할 수 있으시면 됩니다. 비례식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고요. 공식 변환을 이용해서도 어쨌든 우리는 가용액의 질량이 백이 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우리 그러면 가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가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을 내가 엑스 그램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가용액에 대해서 이 공식을 그대로 사용을 해볼 건데요. 가용액은요, 퍼센트가 일 점 팔 퍼센트예요. 가용액의 질량은 백이 그램이에요. 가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은 엑스 그램이고요. 거기다 백을 곱한 것이 퍼센트 농도입니다. 이거 계산해 주시면 X는 백분의 백이 곱하기 일 점 팔이 나와요. 더 이상 계산하지 않고 그냥 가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을 이와 같은 분수값의 형태로 구하고 자료 해석 마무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는 지난 시간에 육 번에서 풀었던 것처럼 나용액의 몰농도랑 부피 알려줬네? 그럼 나 몰농도 구하는 공식 아니까 몰농도 대입해주고 용액의 부피 대입해줘서 용질의 양 구했어. 단순히 공식 적용 연습을 했고요. 가용액은 퍼센트 농도랑 용액의 부피 그리고 용액의 밀도를 알려줬네? 그럼 밀도랑 부피를 알면 이와 같은 방식 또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용액의 질량을 구할 수 있고요. 그럼 용액의 질량에다가 용질의 질량 미지수 넣고 퍼센트 농도 공식에 대입해주면 용질의 질량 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봤던 부분이랑 동일한 걸 한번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역을 보시면 가에 들어있는 포도당, 용질의 질량은 일 점 팔보다 크다고 했는데 얘는 일 점 팔에다가 일보다 약간 큰 값을 곱해줬으니까 일 점 팔 그램보다 큰 값 맞고요. 나용액에 들어있는 포도당의 양, 용질의 양은요, 우리 구했죠. 영 점 영이 몰이니까 니은 틀렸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공식의 적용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디귿 보기를 해결을 해볼 건데 디귿 보기는 가와 나를 혼합할 거래. 혼합 뭐 하겠다는 거야? 섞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긴 가용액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나용액이 있어요. 얘네들을 섞어서 다 혼합 수용액을 만들 거야. 그냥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둘 다 그대로 넣은 거다. 그럼 일단은 전체적인 자료를 보면 가는 포도당 수용액이니까 포도당이랑 물 들어있잖아. 나도 포도당 수용액이니까 포도당이랑 물 들어있죠? 그럼 얘네들 섞었으니까 여기도 누구랑 누구밖에 없어? 포도당이랑 물밖에 없어. 그럼 다도 무슨 수용액? 포도당 수용액인 거죠. 근데 비율 다르고 비율 다르고 비율 다르니까 다는 당연히 가랑 나랑 농도가 다를 수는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문제에서 결국엔 구하라는 것은 농도가 일 점 영 대문자 M보다 작냐는 거니까 이 용액의 몰농도를 구하라는 거지. 몰농도 구하려면 누구랑 누구만 알면 돼. 용액의 부피랑 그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양만 알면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일단 문제에서 준 조건 가지고 용액의 부피 구해봅니다. 혼합 수용액의 부피는 혼합 전 각 수용액의 부피의 합과 같대. 그럼 가용액 몇 밀리였고? 백 밀리리터였고 나용액 몇 밀리였어? 이백 밀리리터였어. 얘네들 혼합한데 그래서 다용액은 몇 밀리다? 삼백 밀리리터다 라는 조건을 우리한테 알려준 거죠. 그럼 부피 구하는 거 너무 쉬웠어. 이제 누구만 구하면 돼? 용질의 양만 구하면 돼. 그럼 얘도 포도당 수용액이야. 여기 있는 용질은 누구야? 포도당이죠. 여기 들어있는 포도당의 양을 구하면 돼. 야, 여기 들어있는 포도당의 양은 누구랑 같아?
가덕이다.
가에 들어있는 포도당과 나에 들어있는 포도당이 다에 그대로 다 때려 넣어진 거잖아. 해서 우리는 여기 들어있는 포도당의 양, 용질의 양만 구하면 되는데 걔는 결국엔 가에 들어있던 용질과 나에 들어있던 용질의 양의 합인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이미 뭘 알고 있냐면 나용액에 들어있는 포도당은 영 점 영이 몰이라는 거 알고 있죠. 가용액에 들어있는 포도당은요, 백분의 백이 곱하기 일 점 팔 그램이라는 거 이미 둘 다 알고 있어요. 그럼 다용액에 들어있는 용질의 양은 얘네 둘의 합이 그대로 들어있을 거야. 근데 우리는 다용액의 몰농도를 구해야 돼요. 그럼 여기는 용질의 양을 누구 단위로 넣어준다? 몰의 단위로 넣어줘야 되잖아. 그럼 얘는 영 점 영이 몰인데 얘는 지금 그램인 질량 단위로 갖고 있으니까 얘만 몰의 단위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질량을 몰로 바꿔주려면 뭐만 나눠주면 돼? 분자량, 화학식량 나눠주면 되고요. 문제에서 백팔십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럼 이 질량을 몰의 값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백팔십으로 나눠줘요. 백팔십분의 일 곱해주시면 되고 이거 계산하시면 영 점 영일영이 몰이라는 아주 지저분한 값이 나옵니다. 어쨌든 우리는 가용액에 대해서 질량을 이만큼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가용액에 들어있던 용질의 질량이 아니라 몰의 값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질량을 화학식량, 문제에서 주어진 분자량 백팔십으로 나눠주면 되고요. 그럼 여기 들어있는 용질은 영 점 영일영이 몰입니다. 그럼 얘들아, 다용액에는 용질이 몇 몰 들어있는 거야? 영 점 영 삼 영 이 몰 들어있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다용액의 몰농도는 삼백 밀리리터니까 영 점 삼 리터분의 영 점 영삼영이 몰의 용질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이거는 영 점 일 몰 농도보다는 크죠? 숫자가 지저분하니까 계산은 하지 않겠지만 뒤에 영이가 붙어 있으니까. 해서 디귿 보기도 틀려서 기역만 맞는 일 번 골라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용액의 몰농도, 용액의 부피 줬으니까 자연스럽게 용질의 양을 구해주시면 되고요. 퍼센트 농도랑 용액의 부피 줬으니까 일단 밀도값 이용해서 용액의 질량 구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 구해주시면 돼요. 기역 니은은 단순 계산, 공식 적용 문제고 디귿 우리가 처음 본 문제 유형인데 용액의 혼합이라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가와 나를 혼합한 용액의 몰농도를 구하라고 했는데 몰농도는 부피랑 용질의 양을 알아야 된다. 그때 용액의 부피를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양은 혼합 전 각 수용액에 들어있던 용질의 양의 합과 같고 이때 몰농도에는 용질의 값을 몰의 단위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질량으로 알고 있던 가용액의 용질의 질량을 몰의 단위로 바꿔주는 과정이 한번 필요하다. 그래서 영 점 영일영이 몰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다용액에는 용질이 이만큼 들어있어서 몰농도 공식에 적용해서 구해주시면 됩니다.